애새끼들 개알이 오지게 트네, 씨발놈들. 어, 니가 보고 있니? 피비 니가 검은사막, 니들이 검은사막 대가리 해라. 어, 대가리하고 일장 해라. 난 족밥 할게. 아, 존나 골 때리네. 씨발놈이네. 니가 씨발 검은사막에서 스펙이 좋고 장비가 좋고, 어? 그러면 뭐 씨발 뭐 어쩌라고. 대가리 해라. 개새끼야. 어쩔 낀데. 니가 길드면 왜? 개새끼야. 니가 검은사막 대가리 해. 내가 낸데, 씨. 내가 장비가 더 좋은데, 씨. 내가 씨발 검은사막 일장인데, 씨발 니가 감히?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이 사람 뭔데? 야, 쟁그로. 니들, 니들 쟁길드잖아. 우리는 쟁길드가 아니라서 쟁을 안 걸어요. 도라이 새끼. 쟁길드 아닌데? 우리 길드는? 뭔 쟁을 박으라고 지랄병이야. 도라이 새끼들도 아니고. 근데 그러다 쟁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래. 쟁 걸라 하세요. 씨발 뭐 어떡할 건데 그러면. 아니 요건 아니 씨, 뭐야 이 병신 새끼는 이거. 이 병신 새끼들 씨발 뭔데 이 새끼들 이거. 저 병신 새끼는 왜 저러는 거지? 아 뭐가 무서운데? 무서울 게 뭐가 있는데? 뭐가 무서운데? 내보다 장비 좋으면 내가 무서워해야 돼? 뭔, 뭔 개씨 같은 논리야. 지랄 옌병을 하고 있네 씨발 놈인데. 씨발놈이. 아 제가 그럼 길탈하면 되죠. 어, 저 때문에 뭐 피해를 본다고 하면 내가 길탈하면 되지. 뭐가 문제야? 내가 잘못했어? 아니 우리 길드원들이 그렇다고 하면 내가 길탈하면 되는 거지. 아니 뭔 개, 개 병신 새끼가 씨발놈이. 뭔가 하는 개 씹새끼? 그 씨팔 새끼 아는, 사, 아는 사람이냐고. 길드 삐삐던데요? 아 그래요? 내가 보니까 개 씹새끼 씨팔 새끼가 맞던데?
그런 개 비용신 새끼한테는 분, 분, 님, 님 이렇게 그런 호칭을 쓰는 것도 좀 애매해. 그냥 개 씨발년이지. 니가 대가리 해라. 어, 니가 검은사막 대가리 해. 씨벌 새끼야. 누가요? 조명탄 터트렸죠. 근데 왜요? 조명탄 터트리라며. 더 조명 터트리면 안 돼? 뭐 조명탄이 발작 버튼이야? 내가 씨발 뭐 누리호 발사를 한 것도 아니고 조명탄인데 왜? 아, 그게 발작 버튼이야? 니가 이거야? 니가 감히 조명탄을 터트려? 이 새끼 이거 씨, 안 되겠네 이거. 감히 너 따위가 조명탄을? 이거야? 지랄 염병하고 있네 씨발 새끼. 아, 근데 졸라 이해가 안 되는 거는. 아, 아니다. 그만하자. 하여튼 미 씨발 새끼, 개새끼, 호로 새끼. 나가 뒤져 이 씨발 새끼야. 끝. 어, 이제 끝. 이제 욕 안 할게요. 내가 약하니까 내가 주밥할게. 네가 일장해. 응? 내가 검은 사막 주밥은 내가 담당할게. <laughs> 네가 대가리 하세요. 만소야님 안녕하세요. 방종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마디. 근데 씨발 새끼야. 걔 족같은 새끼야. 아니 뭔 미친 새끼가 씨발놈이. 호로 새끼가.